안녕하세요. 톡톡라이프입니다. 오늘은 한국 요리 100선과 세계 요리와의 만남을 소개합니다. 한국 요리는 5,000년의 역사를 담은 문화유산입니다. 정성이 담긴 손맛으로 완성되는 한국 요리 100선 중 1부와 2부로 나누어 소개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세계 각국의 유사한 요리들과 함께 제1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밥류 10가지. 1. 김치볶음밥. 재료는 묵은 김치 200g, 밥 2공기, 돼지고기 100g, 대파, 참기름, 김가루이며 레시피는 팬에 기름을 두르고 돼지고기와 김치를 볶아 밥과 함께 볶은 후 김가루를 뿌립니다. 유사요리는 중국 양저우 차오판이며 다양한 재료를 넣고 볶은 중국식 볶음밥입니다. 2. 비빔밥. 재료는 밥, 나물 7가지에서 8가지, 고추장, 참기름, 달걀, 쇠고기이며 레시피는 그릇에 밥을 담고 색색의 나물과 고기를 올린 후 고추장과 참기름을 넣고 비빕니다. 유사요리는 인도네시아 나시차푸르이며 밥 위에 다양한 반찬을 올린 인도네시아 요리입니다. 3. 보리밥. 재료는 쌀 2컵, 보리 1컵, 물이며 레시피는 보리를 미리 불려 쌀과 함께 밥을 짓습니다. 유사요리는 일본 맥반이며 보리를 섞어 지은 일본식 잡곡밥입니다. 4. 콩밥. 재료는 쌀 2컵, 검은콩 반컵, 물이며 레시피는 검은콩을 불려 쌀과 함께 밥을 짓습니다. 유사요리는 브라질 페이장이며 콩을 주재료로 한 브라질 전통 요리입니다. 5. 약식. 재료는 찹쌀 2컵, 대추, 밤, 건포도, 꿀, 간장, 참기름이며 레시피는 찹쌀을 쪄서 양념과 과일을 넣고 다시 찝니다. 유사요리로는 이란 페이센잔이며 견과류와 과일을 넣은 이란식 밥요리입니다. 6. 누룽지. 재료는 밥솥 바닥에 누룽지, 물이며 레시피는 밥 지은 후 남은 누룽지에 물을 붓고 끓입니다. 유사요리는 스페인 소카라트 파에야, 바닥에 생긴 바삭한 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7. 주먹밥. 재료는 밥, 김, 소금, 참기름. 레시피는 밥에 소금과 참기름을 넣고 속재료와 함께 김으로 감쌉니다. 유사요리는 일본 오니기리이며 삼각형 모양의 일본식 주먹밥입니다. 8. 오곡밥. 재료는 쌀, 찹쌀, 팥, 검은콩, 수수이며 레시피는 5가지 곡물을 섞어 밥을 짓습니다. 유사요리는 중국의 우구판이며 오곡을 섞어 지은 중국식 잡곡밥입니다. 9. 새알밥. 재료는 쌀, 메추리알, 당근, 완두콩이며 레시피는 밥 위에 색깔 있는 재료들을 올려 장식합니다.
유사요리는 필리핀 아로스 컬러드이며 색깔 있는 재료로 장식한 필리핀 밥입니다. 10. 돌솥밥. 재료는 쌀, 각종 나물이나 콩이며 레시피는 돌솥에 밥과 나물을 함께 지은 밥입니다. 유사요리는 터키 필라프이며 쌀에 다양한 재료를 넣고 끓인 터키 요리입니다. 다음은 국물 요리 15가지입니다. 11. 김치찌개. 재료는 묵은 김치, 돼지고기, 두부, 대파, 고춧가루이며 레시피는 김치와 돼지고기를 볶다가 물을 넣고 끓인 후 두부를 넣습니다. 유사요리는 독일 자우어크라우트 아인토프 독일식 절임 배추 스튜입니다. 12. 된장찌개. 재료로는 된장, 두부, 호박, 양파, 멸치 육수이며 레시피는 멸치 육수에 된장을 풀고 채소와 두부를 넣어 끓입니다. 유사요리는 일본 미소시루이며 된장을 우린 일본 전통 국물입니다. 13. 미역국. 재료는 미역, 쇠고기, 마늘, 참기름, 국간장이며 레시피는 불린 미역과 쇠고기를 참기름에 볶다가 물을 넣고 끓입니다. 유사요리는 중국 즈차이딴탕이며 김과 달걀을 넣은 중국식 국물입니다. 14. 갈비탕. 재료는 갈비, 무, 대파, 마늘, 후추이며 레시피는 갈비를 우린 육수에 무와 양념을 넣고 끓입니다. 유사요리는 베트남 포이며 쇠고기 육수에 쌀국수를 넣은 베트남 요리입니다. 15. 삼계탕. 재료는 닭, 인삼, 찹쌀, 대추, 마늘이며 레시피는 닭 속에 찹쌀과 인삼을 넣고 푹 끓입니다. 유사요리는 중국 인삼계탕이며 인삼을 넣고 끓인 중국식 닭국입니다. 16. 설렁탕. 재료는 사골, 소머리, 대파, 소금이며 레시피는 사골을 오랫동안 우려내어 진한 육수를 만드는 겁니다. 유사요리는 프랑스 포토페이며 쇠고기와 채소를 오래 끓인 프랑스 전통 요리입니다. 17. 부대찌개. 재료는 김치, 햄, 소시지, 라면, 떡, 콩나물이며 레시피는 모든 재료를 넣고 얼큰하게 끓입니다. 유사요리는 필리핀 니라가이며 다양한 재료를 넣고 끓인 필리핀 스튜입니다. 18. 육개장. 재료는 쇠고기, 고사리, 콩나물, 대파, 고춧가루이며 레시피는 쇠고기와 나물을 볶아 매운 국물로 끓입니다. 유사요리는 러시아 솔야카이며 신맛과 매운맛이 나는 러시아 수프입니다. 19. 아욱국. 재료는 아욱, 된장, 마늘, 멸치 육수이며 레시피는 멸치 육수에 된장을 풀고 아욱을 넣어 끓입니다.
유사요리는 그리스 호르타이며 야생 채소를 끓인 그리스 전통 요리입니다. 20. 콩나물국. 재료는 콩나물, 대파, 마늘, 새우젓, 고춧가루이며 레시피는 콩나물을 넣고 시원하게 끓인 해장국입니다. 유사요리는 베트남 까인추어이며 콩나물이 들어간 베트남식 신맛 나는 국입니다. 21. 동태찌개. 재료는 동태, 무, 두부, 고춧가루, 대파이며 레시피는 동태와 무를 넣고 칼칼하게 끓입니다. 유사요리는 러시아 솔야카이며 생선을 넣고 끓인 러시아 전통 수프입니다. 22. 순두부찌개. 재료는 순두부, 조개, 고춧가루, 대파, 달걀이며 레시피는 조개 육수에 순두부와 양념을 넣고 끓입니다. 유사요리는 일본 유도후이며 두부를 우린 일본식 국물 요리입니다. 23. 북어국. 재료는 북어, 무, 대파, 마늘이며 레시피는 북어포를 우린 국물에 물을 넣고 끓입니다. 유사요리는 포르투갈 바칼라우 코지두이며 대구를 넣고 끓인 포르투갈 요리입니다. 24. 떡국. 재료는 떡국떡, 쇠고기, 달걀, 김, 대파이며 레시피는 맑은 육수에 떡을 넣고 끓인 새해 첫날 음식입니다. 유사요리는 일본 조니이며 떡을 넣고 끓인 일본 신정 요리입니다. 25. 냉면. 재료는 냉면, 동치미 국물, 편육, 달걀, 배이며 레시피는 차가운 육수에 메밀면을 넣고 고명을 올립니다. 유사요리는 러시아 오크로시카이며 차가운 크바스 국물의 러시아 냉국입니다. 다음은 찜·구이류 15가지입니다. 26. 갈비찜. 재료는 갈비, 무, 당근, 양파, 간장, 배이며 레시피는 갈비를 양념에 재워 채소와 함께 졸입니다. 유사요리는 독일 라인브라텐이며 독일식 소고기 찜입니다. 27. 불고기. 재료는 소고기, 양파, 배, 간장, 설탕, 마늘이며 레시피는 얇게 썬 소고기를 달콤한 양념에 재워 구워서 먹습니다. 유사요리는 일본 야키니쿠이며 일본식 구운 고기 요리입니다. 28. 삼겹살. 재료는 삼겹살, 소금, 마늘, 상추, 쌈장이며 레시피는 두꺼운 삼겹살을 구워 쌈채소와 함께 먹습니다. 유사요리는 필리핀 레촌이며 돼지고기를 통째로 구운 필리핀 요리입니다. 29. 생선구이. 재료는 생선 고등어, 삼치 등 소금이 들어가며 레시피는 생선에 소금을 뿌려 구운 단순하면서도 깔끔한 요리입니다. 유사요리는 일본 시오야키이며 소금을 뿌려 구운 일본식 생선구이입니다. 30. 닭갈비. 재료는 닭고기, 양배추, 고추장, 고춧가루, 떡이 있으며 레시피는 양념한 닭고기를 채소와 함께 볶아냅니다.
유사요리는 멕시코 파히타이며 고기와 채소를 함께 볶은 멕시코 요리입니다. 31. 찜닭. 재료는 닭, 감자, 당근, 간장, 설탕, 당면이며 레시피는 닭과 채소를 간장 베이스 양념으로 졸입니다. 유사요리는 중국 홍샤오지이며 간장으로 졸인 중국식 닭 요리입니다. 32. 아구찜. 재료는 아구, 콩나물, 미나리, 고춧가루이며 레시피는 아구를 매운 양념에 졸인 경상도 지역 특산 요리입니다. 유사요리는 프랑스 부야베스이며 생선을 넣고 끓인 프랑스 전통 요리입니다. 33. 족발. 재료는 돼지 족발, 간장, 설탕, 마늘, 생강 등이며 레시피는 족발을 오랫동안 삶아 부드럽게 만듭니다. 유사요리는 독일 아이스바인이며 독일식 돼지 다리 요리입니다. 34. 보쌈. 재료는 돼지 수육, 배추김치, 굴, 새우젓이 있으며 레시피는 수육을 삶아 김치와 함께 쌈 싸먹습니다. 유사요리는 라오스 랍이며 고기와 채소를 쌈채소에 싸먹는 라오스 요리입니다. 35. 막창구이. 재료는 막창, 소금, 후추, 양파이며 레시피는 막창을 구워 양파와 함께 먹습니다. 유사요리는 프랑스 안두이유 프랑스식 내장 소시지입니다. 36. 오징어구이. 재료는 오징어, 고추장, 마늘, 양파이며 레시피는 오징어를 양념에 재워 구워 먹습니다. 유사요리는 스페인 칼라마레스이며 스페인식 오징어 요리입니다. 37. 더덕구이. 재료는 더덕, 고추장, 마늘, 꿀이며 레시피는 더덕을 두들겨 양념에 재워 구워 먹습니다. 유사요리는 일본 우도 노미소야키이며 우엉을 된장에 재워 구운 일본 요리입니다. 38. 두부조림. 재료는 두부, 간장, 설탕, 마늘, 대파이며 레시피는 두부를 간장 양념에 졸입니다. 유사요리는 일본 니아게도후이며 일본식 두부조림입니다. 39. 갈치조림. 재료는 갈치, 무, 고춧가루, 간장이며 레시피는 갈치와 무를 매콤하게 졸입니다. 유사요리는 일본 니자카나이며 일본식 생선조림입니다. 40. 돼지갈비찜. 재료는 돼지갈비, 감자, 당근, 간장, 설탕이며 레시피는 돼지갈비를 양념에 채소와 함께 졸입니다. 유사요리는 중국 탕추리지이며 중국식 탕수갈비입니다. 다음은 볶음 무침류 15가지입니다. 41. 잡채. 재료는 당면, 시금치, 당근, 버섯, 간장, 설탕이며 레시피는 당면과 채소를 각각 볶아 간장 양념으로 버무립니다. 유사요리는 태국 패시유이며 넓은 쌀국수를 볶은 태국 요리입니다. 김치볶음. 재료는 묵은 김치, 돼지고기, 양파, 참기름이며 레시피는 신김치와 돼지고기를 함께 볶습니다.
유사요리는 중국 쓰촨 파오차이차오러우이며 중국식 절임채소 볶음입니다. 43. 호박볶음. 재료는 애호박, 양파, 마늘, 소금이며 레시피는 얇게 썬 호박을 볶아 간단하게 조미합니다. 유사요리는 이탈리아 주키니 트리폴라티이며 이탈리아식 호박볶음입니다. 44. 콩나물볶음. 재료는 콩나물, 마늘, 대파, 참기름, 소금이며 레시피는 콩나물을 센 불에서 빠르게 볶습니다. 유사요리는 중국 더우 야차이이며 중국식 콩나물볶음입니다. 45. 오징어 볶음. 재료는 오징어, 양배추, 양파, 고추장이며 레시피는 오징어와 채소를 고추장 양념으로 볶습니다. 유사요리는 태국 플라무크 파페트이며 태국식 매운 오징어 볶음입니다. 46. 미역 초무침. 재료는 미역, 오이, 양파, 식초, 설탕이며 레시피는 불린 미역을 초고추장에 무칩니다. 유사요리는 일본 와카메노스노모노이며 일본식 미역 초무침입니다. 47. 도라지 무침. 재료는 도라지, 고춧가루, 마늘, 참기름이며 레시피는 쓴맛을 뺀 도라지를 양념에 무칩니다. 유사요리 중국지의 껑이며 중국식 도라지 요리입니다. 48. 콩나물 무침. 재료는 콩나물, 마늘, 파, 참기름, 새우젓이며 레시피는 데친 콩나물을 양념에 무칩니다. 유사요리는 베트남 고이거이며 베트남식 콩나물 샐러드입니다. 49. 시금치나물. 재료는 시금치, 마늘, 참기름, 소금이며 레시피는 데친 시금치를 양념에 무칩니다. 유사요리는 일본의 고마아에이며 일본식 참깨 시금치나물입니다. 50. 무생채. 재료는 무, 고춧가루, 마늘, 식초, 설탕이며 레시피는 채 썬 무를 매콤새콤하게 무칩니다. 유사요리는 독일 자우어크라우트이며 독일식 양배추 절임입니다. 지금까지 50가지 한국 요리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세계화 시대의 한국 요리가 K푸드로 전 세계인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건강하고 맛있으며 무엇보다 정성과 사랑이 담긴 한국 요리의 진정한 가치가 인정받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한국 요리, 그 맛있는 여행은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